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고사성어 읽고 쓰기. 이번 영상은 항룡유회, 오를 항, 용용. 자, 높이 오른 용이란 뜻이죠. 있을 유, 뉘우치래. 자, 유회, 뉘우침이 있다. 그냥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그렇게 돼요. 자, 그러니까 이 용이 된다는 얘기는 일단 입신 출세를 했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높은 지위에 있을수록 말과 행동을 조심하고 뒤돌아보면서 늘 경계하는 태세로 행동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일단은 이러지 못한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자칫 내가 출세한 거를 믿고 교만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자칫 민심을 잃을 수도 있고 또 남을 또 무시하게 이런 그런 행동을 함으로써 자기가 보피를 받을 수 없게 되는, 그런 거를 경계에서 나온 이야기죠. 이제 글씨 쓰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써놔도 이것도 재미없겠죠. <laughs> 딱 쓸 때 아마 느끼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이거는 쉽다, 이건 어렵다. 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여러 이제 글씨를 써서 이렇게 문장을 쓰게 되는데, 연습하다 보면은 잘 되는 거는 빼놓으시고 안 되는 거를 더 많이 연습하시면 돼요. 자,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중심에서 점을 크게 찍어, 항상 점은 크게 찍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거 붙어도 괜찮아요. 여기 붙어도 괜찮아요. 이거 좀 짧게 하세요. 짧게. 붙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활자에는 이게 길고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짧게 해줌으로써 이 부분을 더 확보, 이게 더 나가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주면은 훨씬 더 안정적이고 멋있는 자형이 나오죠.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자, 제가 짧게 하라는 부분은 짧게 하고 길게 하라는 부분은 길게 하시면은 누구나 쉽게, 초보자도 쉽게 따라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행서는 더 짧아져요. 이게 이제 이런 자들은 크게 쓰면은 엉성해지니까 거의 해서에 가깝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바로 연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살짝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 정도만 이렇게 이 정도 느낌으로만 쓰셔도 돼요. 이거를 굳이 뭐 여기를 한번 해볼까요? 살짝 연결되게. 요 정도는 괜찮은데 이걸 전체적으로 막 심하게 그 획과 획을 연결하려고 보면은 이런 자들은 더 오히려 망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용룡자, 용룡자도 많이 쓰죠. 자, 활자에 있는 거 보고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 다시 제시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런 대로 되는데 이 부분에서 좀 복잡하잖아요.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꺾어서 또 내린 다음에 이렇게 나와요. 그죠? 간격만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 역시 중심을 잡아야 돼요. 항상 중심을 잡아 놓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이렇게 칸을 차지해서 쓰시면 되고요. 점의 그 모양도 좀 바꿔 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이 공간이 바짝 좁혀져요. 그리고 얘를 길게 이렇게 빼고서 이 점 오른쪽 선을 나란히 맞추시면 돼요. 한쪽이 삐져나가지 않게. 그리고 이것도 바짝 붙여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간격이 나오죠. 요 간격을 기준으로 잡으세요. 아래가 좀 넓게 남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리고 이 복잡한 부분을 위에 부분을 이제 생략된 그 자형이 있어요. 그래서 위가 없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건 여기서부터 와요. 그리고 점도 이렇게 그 일률적으로 이렇게 똑바로 세 개를 하는 게 아니고 떨어뜨려서 이렇게 좀 방향도 좀 다르게 이렇게 점을 찍게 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그런 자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서를 보는데, 행서는 이게 좀 천천히 할게요. 앞에서도 많이 해봤는데 약간 나중에 점 처리하는 것만 좀 다른 걸 가져왔어요. 여기서만 이렇게 연결돼요. 여기서 살짝 끊어 볼게요. 여기까지. 그럼 중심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럼 확인을 한 다음에 하시란 얘기예요. 멈추고 한번 보시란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어디로 타고 들어와야지 중심이 맞나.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바로 하지 마시고 그냥 한 번에 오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한 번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따라 하셨죠? 너무 길게 나오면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와서 비침을 하고 타고 들어오고 연결성 있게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끊어요. 원래는 여기서 연결해서 점을 찍는데 이것도 3개 있던 거를 생략을 해서 2개만 씁니다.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일로 와서 이쪽으로 와서 힘 빼고 다시 이렇게 3개를, 여기서는 좀 길게 빼고, 그죠? 좀 길어지게 내려오죠. 이게 굵어지면 안 돼요. 여기 가늘어진 부분이. 이렇게 해서 이제 점의 변화를 또 알아봤어요. 자, 이제 있을 유자. 있을 유자는 필순을 잘 보셔야 돼요. 자, 보통 그 활자에서 보면은 이 중심에서 이렇게 비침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죠. 그러면 중심이 이렇게 생겨요. 그럼 이거는 보통 보면은 이거랑 거의 수직으로 맞게 그 활자를 만들어 놨어요. 그럼 중심이 여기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자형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활자에서는 중심을 딱 맞췄어요. 근데 우리가 그 뭐 펜으로 쓰거나 이런 붓으로 쓰거나 똑같습니다. 오른쪽이 짧아요. 왼쪽보다. 왼쪽이 길고 오른쪽이 짧은 그런 형태를 보이는데, 그걸 설명하려고 제가 다시 요거를 앞에서 미리 설명을 드렸어요. 중심은 기본이죠. 자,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으면은 길이 조정이 쉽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중심에서 하는 게 아니고 중심에서 완전히 오른쪽으로 쭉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길게 나와요. 길게. 짧게 하지 말고 이거는 길게 쓰시는 방법을 다른 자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오는데 좀 짧게 가죠. 중심에서 보면 여기를 봤을 때 이렇게 잡으시고 전체적인 중심은 여기서 맞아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요. 이런 자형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양쪽을 맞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런 그 조형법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죠. 그랬을 때 여기는 좀 훤하게 되고 여기는 빽빽하게 되는, 이런 형태를 한번 써보세요. 써보세요. 해보면 이제 아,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길게 하는 걸 가지고 행서를 한 번 더 할게요. 나중에 이거 원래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나는 조금 좀 바꾸고 싶어, 좀 어려워 그러면은 한일자부터 해도 되긴 돼요. 그래도 이제 여기는 그래도 그 많이 활용된 거를 안 하고 초보자 분들도 쉽게 따라 쓸 수 있게 설명드리는 부분이니까 그걸 가지고 할게요. 이렇게 길게 내려와요. 이렇게 짧게 갔죠? 네, 살짝만 와서 이렇게 완전히 감싸는 느낌이잖아요. 이게 거의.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이거랑 맥이 통하죠? 네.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설명드리면은 내가 해서를 이런 형태로 잡으면 행서도 같은 형태의 자형을 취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그게 원칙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자, 뉘우칠회. 이게 어렵죠. 이 심방변 들어가는 거 이게 어려워요. 활자에 있는 대로, 아니, 활자대로 쓰기가 좀 어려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크기를 얼마만큼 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밑에 뭐가 들어가죠? 요 각도를 더 이렇게 세웠어요. 이게 한 획이에요. 네. 이렇게 붙여서 거의 이렇게 내려오죠. 점 두 개 찍고 마지막에 네, 이런 형태가 일반적이에요. 네, 좀 더 나가도 되고, 근데 일부러 많이 안 뺐어요. 네, 길게 나오면 여기가 너무 허전해지니까.
쉬운 자가 있고 어려운 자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어려운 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중심을 역시 이렇게 잡아 놓고요. 이건 3분의 1로 나눠서 써보시는 게 좋아요. 점을 좀 이렇게 크게 찍고 순서도 바뀔 수 있어요. 이렇게 내리고 요거보다 살짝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점을 찍으세요. 순서만 바꿔도 편하죠. 교과서에 있는 대로 이거 그렇게 쓰려고 그러면 안 돼요. 어렵지. 그리고 이 부분도 여기가 복잡하니까 어떻게 쓰여지냐면 붙여서 이렇게 쓰여지는 자형이 있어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거. 그리고 이 부분도 세우지 말고 살짝 더 이렇게 각을 줘서 변화를 주세요. 그리고 점도 두 개 안 찍고 이런 형태가 있어요. 이거 하면 또 말무를 썼어요. 그런 분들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건 이런 자형도 있어요. 이게 다 근거가 있는 겁니다. 네, 미리 말씀드려요. 왜 그러냐면 댓글을 다신단 말이야. 네, 댓글을 달아요. <laughs> 틀렸어요 그러고. 자기가 모르는 건 생각 안 하고 틀렸어요. 그러니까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일상에서는 이 한자를 공부한 사람들 세계에서는 다 통하는 자형이고 이걸 틀렸다고 하는 사람이 바보 취급을 받는다. 네. 다음에 이제 행서는 획이 생략이 되고 그런 게 있죠. 네. 여기서는 이제 점이 생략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너무 길지 않게 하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와요. 여기서 이렇게 따라옵니다. 여기서 한 번에 여기까지 와요. 한번 끊어 볼게요. 자, 쓰실 때는 다 연결해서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오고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요. 네, 좀 쉬워졌죠? 네. 그래서 해서를 열심히 우선 쓰신 다음에 그 다음에 행서 쓰시는 걸 하세요. 또 어떤 분들은 여기만 또 열심히 하시려고 하는데 해서에 대한 기본적인 자형이 틀이 잡히지 않는 상태에서 행서를 쓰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자형은 물론이고 획과 맥락의 구별을 못하는, 그러니까 자기만 알아. 어떨 때는 자기가 써놓고서도 자기가 못 읽어. 이러면 문자로서의 생명력은 의미 전달이 안 되니까 이미 상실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역대 우리가 석학이라고 하는 사람들, 아주 유명한 뭐 율곡, 퇴계 이런 사람들 글씨를 보면은 그런 구분을 굉장히 아주 진짜 하나도 틀리지 않는, 예, 그런 자형을 구사를 하더라. 예, 그게 원칙입니다. 네. 자, 항룡유회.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용, 이제 그 높이 올라간 용은 너무 높이 올라가서 그 배는 게 없는 거야. 너무 교만할 수가 있다. 또 교만하게 되면은 자칫 민심을 잃을 수도 있어요. 특히 그 이런 자기가 훌륭한 자리에 오르거나 또 이런 정치하는 분들 특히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또 남을 또 무시하게 되죠. 왜? 자기가 최고니까. 그래서 항룡의 지위에 다다르면 자, 후회하기 쉬우니, 예? 이것을 항룡유회라 한다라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해설서에 보면은 그런 내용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항상 겸손하고 교만함을 버리고 최고의 자리에 오를수록, 그러니까 잘못하면 그렇게 되면은 후회함이 생기잖아요. 뉘우침이 생겨. 여기서는 후회를 하게 되니까 왜? 잘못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럴 확률이 커지니까, 예, 그거를 빗대서 이렇게, 자, 항상 겸손해야 된다는 거를 쓸 때 항룡유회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